나 할 게임 찾았는데 수많은 임 뭐라 해야지? 수많은 사람들을 뚫고 지나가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자, 자. 어, 뭐야? 우와, 신기해. 오, 오, 뭐야? 나는 뭘 사야 되는가요? 어, 따라오지 마! 아, 저 금고를 가는 건가 봐. 금고 어떻게 털어? 금고 털어. 아, 뭐 부실만한 물건, 어, 이걸로 부시는 건가 봐. 비켜봐. 아이, 꺼져봐! 나와봐, 이 개새끼!
전 유의사항, 이스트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나와, 나와. 나와봐! 저 총 먹어야 돼! 너를 죽여버릴 거야. 아씨, 꼈어. 꼈어, 씨. 다시. 오케이. 좋아. 다시 시작해. 오토바이잖아, 이거. 총이 아니었어? 이 오토바이는 어떻게 타는 거래? 아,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네, 이게. 아, 금고를 가지고 나가? 나와, 나와. 얘들아! 나와봐. 아우, 나와봐. 아, 스트레스. 이 새끼들 못 죽이나요? 그래, 얘들아, 그럼 차라리 뒤에서 같이 밀자, 우리. 이, 이, 이. 오케이, 밀어, 얘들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니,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제. 그쪽 아니야. 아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걸 밀어. 길 좀 터봐, 길 좀. 아, 팔 꼈어, 팔 꼈어! 자, 이제 금고를 들고 나가면 돼. 아, 세 명은 아니잖아! 아씨. 얘들아, 알았어, 알았어. 이 뒤로 와, 뒤로. 뒤로 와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강지님 맞죠?
얘들아, 밀어! 얘들아, 밀어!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나와봐!
저 사람이
밀어, 밀어. 이제 지금 밀면 돼. 아씨. 게임 뒤지게 힘드네, 이거. 아니, 금고를 이렇게 터는 사람이 대체 어딨냐고, 세상에. 아니, 진짜 <laughs> 개같네.
새로운 피지컬 게임.
얘들아, 이제 자리를 바꿔서 이쪽에서 밀자, 이쪽에서. 그쪽 아니고, 그쪽 아니고! 야, 이 얘들아, 기다려봐. 그쪽 아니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저 새끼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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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강형은 자신을 방해하는 엔피씨들을 자신을 도와주는 엔피씨로 착각한 모양이다.
아, 이건 또 뭐야?
아니 씨.
모네를 금고채로 받으러 오신 건가요?
나와! 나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야. 나와! 씨. 나와! 나! 나와! 나와! 뭘 클락션을. 와, 이런 스트레스. 야, 이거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야. 나와! 나와! 씨. 아, 나와! 부스터 없냐? 클락션 소리 스트레스 오지네. 와, 왔다, 왔어. 어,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아, 편해. 우! 어, 좀 빡세, 이거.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살았어, 살았어. 아, 신나는 댄스, 댄스. 어, 댄스, 댄스. 어, 예. 오늘 같은 party tonight. 미친 듯이 노는 거야. 우, 베이비, 우, 우, 베이비. 바람아 더불어다. 오, 야, 씨. 야, 가라. 니 갈 길 가라. 태기 전에. 가라고요. 가라고. 비켜, 비켜. 어, 오, 예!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뭐야? 지금 엘리베이터 타는 거냐, 설마? 하! 어떻게 타는데, 이거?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껴주세요. 아. 나도 태우고 가!
어우 콩나물 시루.
태워주세요. 저, 저 태워주세요. 제 손 꼈어요. 저 손 꼈어요. 나도 태워줘. 나도 태워줘.
들어와.
나도, 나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왼쪽 구석 메추리알! 들어가! 들어, 들어갔나? 오메. 후, 탔다. 와, 이걸 탔네. 어, 지하철 타는 건가 봐.
This is a Brooklyn-bound two express train.
빨리 타.
The next stop is Fulton Street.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please.
나는 언제? 나는 언제? 나는 언제 타? 쟤 뭐야, 머리에 문 꼈어. 아니, 문에 머리 꼈어.
먼저 내립시다.
아이, 새끼 마지막에 내린 새끼! 진작에 내리지, 이 새끼야!
Two express train. The next stop is Fulton Street.
문이 여긴 안 열리네. 저기 안에 보면 자리가 되게 널널한데. 저 지하철 타야 된다고요! 저 집 가서 롤토체스 해야 돼요! 비켜! 나 뛰어.
The next stop is
아니, 얘네가 나보다 힘이 더 세. 얘네가 나보다 힘이 더 세! 껴줘! 꼈다. 와, 탔어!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타고 가는 거야? 비켜요. 비켜요. 비켜주세요. 비켜봐! 이번엔 내리는 건가? 아, 다음 역에서 저 내려요! 비켜! 다음 역에서 저 내린다고요. 삐삐 삐껴. 이 메추리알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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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팔 치워, 이씨. 문 열어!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문 열어주세요. 야, 잠깐만. 이번 역이야! 이번 역에서 내려. 후. 방구차인가, 방구차? 나도, 나도 탈래! 나도 태워줘! 아, 개꿀재미겠다! 야! 나도 태워줘! 머리를 써야 돼, 이럴 땐. 아니, 멈췄어? 뭐야? 아, 저 게임 개빡치네. 진짜 스트레스 오져요. 아, 스트레스. 아, 답답해. 어, 답답해. 아, 답답해. 아우! 아우, 진짜.